깨끗하죠? 시트랑 다 바꿨어요. <clears throat> 언더아머 이 타월 예쁘죠? 운동하고 나서 아주 최고예요. 짠! 여기 망고향 이거 tomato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거 자랑하면서 먹으려고 자기 전에 이거 먹고 자려고요. 아, 난 그냥 tomato는 조리해서 먹어야 되잖아요. 막 뻑뻑해서 그럴 줄 알았는데 이건 완전 젤리보다 더 맛있어요. 되게 달콤해요. 보니까는 한 입 먼저 먹어보고 얘기할게요. 보니까 스테비아하고요, 망고향인가 그걸로 효, 효, 망고 효소 그런 걸로 했더라고요. 같이 이렇게 주사로 놓듯이 이렇게 농사를 지은 거예요. 여기 나무는 이쪽에 사요. 이쪽에 사요. 제가 지은 게 아니라 진짜 젤리보다 더 맛있고 푸딩보다 더 맛있어요. 망고향 스테비아로 이제 맨날 즐겨야겠네요. 배민마트 덕분에 주문했는데 배민마트 덕분에 아주 영양을 우유도 먹고 막 우유는 원래 뭐 정기적으로 끊어서 먹었었는데요. <clears throat> 골고루 삼만 원어치 주문해야지 눈치가 안 보이잖아요. 이렇게 이렇게 음식점에서 주문할 때는요. 근데 배민 비마트에서 하면은 우유도 과일도 과자도 할 수 있으니까 바삭바삭 크런치 막 그런 게 먹고 싶어서 치킨을, 치킨만 시켰었는데요. 과자를 주문하고 우유, 과일, 냉동 피자 차라리 그게 더 낫더라고요. 저는 치킨도 냉장식품 치킨 있잖아요. 순살. 그게 더 맛있어요. 아, 진짜 맛있어요 이거. 스테비아 설탕 맛이 아주 끝내주고요. 망고 젤리 만들 때 넣는 그런 거 있죠. 그거에 들어가가지고 되게 맛있어요. 맛이 틀려요. 일반 tomato하고요. 무슨 과일이 아니라 젤리를 먹는 기분이라니까요. 맛이 바나나 맛도 나고 아주 끝내줘요. 꼭 한번 드셔보세요. 망고향 스테비아 완숙 tomato를. 스테비아 방울토마토도 먹어봐야겠네요. <clears throat> 두 개 들었어요. 둘, 여섯 개, 여섯 개 들었었는데.